안녕하세요. 가족사랑의 날 수요일 아침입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 누군가가 나를 마음대로 휘두르게 해서도 안 될 것이고 칭찬과 인정의 나의 가치를 찾으려고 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누구도 나에게 함부로 상처 줄 수 없다는 오늘의 공감 글처럼 단단한 마음으로 당당한 오늘의 첫걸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너는 나에게 함부로 상처를 줄 수 없다 입니다. 누군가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을 그냥 덮고 지나가지 마라. 사랑한다고 해서 나이가 많고 직위가 높다고 해서 상대가 나를 마음대로 휘두르게 둬서는 안 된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칭찬과 인정에서 나의 가치를 찾으려고 해서도 안 된다. 나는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다. 열등감도 있고 단점도 많지만 좋은 사람을 만나고 좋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내가 허락하지 않는 이상 너는 나에게 함부로 상처를 줄 수 없다는 단단한 마음을 갖고 삶을 헤쳐나가길 바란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Girl,
오늘의 노래 조성모가 부릅니다. 다짐.
dedicate my life to you, but you let me down. Now I'm gonna let it all go. No turning back, turning back, turning back, turning back, turning back, turning back.
Turning back, turning back, turning back.
이어서 들어요. 조성모가 부릅니다. 상처.
가까이 이별이 온 걸 알고 있었어. 너와 함께 해도 자꾸 어긋나던 시선을 느꼈을 때 나 하지만 아무런 준비할 수 없었어. 너의 눈빛 속에 사라지는 나를 바라만 볼 뿐. 난 단지 너와의 헤어짐 뒤에 올 차가운 눈물이 될 기억들 중에 더 이상 추억 만들지 않으려 애를 쓸 뿐. 잔인하게 좀 더 냉정하게 내게 돌아서서 떠나줘. 너의 뒷모습에 그나마 내 아픈 상처가 더 깊지 않도록. 알고 있어 네가 떠난 뒤에 내가 어떻게 변해갈지. 울컥 솟아나는 눈물이 내 남은 삶들을 채워가는 걸. 나와는 그토록 힘에 겨운 사랑이 어찌 그 사람과는 그렇게도 쉬웠었는지 모르겠어. 난 하지만 아무런 원망하지 않겠어. 그저 한순간에 어설펐던 인연이었을 테니. 그래도 너와의 헤어짐 앞에선 담담한 나를 보여주고 싶었어. 네 기억에서 날 조금 더 빨리 지워지게. 잔인하게 좀 더 냉정하게 내게 돌아서서 떠나줘. 너의 뒷모습에 그나마 내 아픈 상처가 더 깊지 않도록. 알고 있어 네가 떠난 뒤에 내가 어떻게 변해갈지. 울컥 솟아나는 눈물이 내 남은 삶들을 채워가는 걸. 잔인하게 좀 더 냉정하게 나를 떠나는 널 보여줘. 어떤 사랑에도 다시는 다치지 않도록 차갑게 떠나줘. 알고 있어, 내게 다른 사랑 절대 생길 수가 없단 걸. 다만 이런 나를 감추려 또 다른 사랑을 찾을 나라는 걸.